가족 중에 밥 굶어 죽을 일이 없는 띠라는 게 있을까요? 매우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사주명리와 띠의 관점에서 가족 중에 밥 굶어 죽을 일이 없는 띠라는 표현은 다소 상징적이긴 하지만 강한 생존력, 생활력, 복덕, 식록이 타고난 띠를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족 중에 딱 이 띠가 있으면 밥 굶는 일이 없습니다. 기운을 바꾸고 식복을 여는 띠들이 있거든요. 첫째, 용띠입니다. 용은 땅과 하늘을 잇는 존재예요. 사주에선 기운을 여는 자라고 부릅니다. 집안에 용띠가 태어나면 복의 통로가 열립니다. 밥상이 비질 않아요. 용띠는 조상복과 식록 흐름으로 기운을 여는 띠입니다. 둘째는 돼지띠입니다. 말 그대로 이 띠는 복의 상징이죠. 돼지띠는 먹을 복을 타고납니다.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주변도 배불리 만들어요. 돼지띠는 식복과 물복, 복의 통로입니다. 셋째는 닭띠예요. 닭은 시간을 알리고 때를 놓치지 않습니다. 식탁이 비어도 그 집엔 밥 지을 타이밍이 와요. 여자든 남자든 닭띠가 있으면 그 집은 굶을 틈이 없습니다. 닭띠는 생활력 부지런함으로 복을 지키는 띠입니다. 이 세 띠가 가족 안에 있으면요, 기운이 굽이쳐도 밥은 놓이지 않습니다. 혹시 당신 가족 중에도 이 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한번 확인해 보시죠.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재물복 많이 받으세요.